음악으로 열어가는 행복한 세상. 정겨움과 다채로움이 묻어나는 음악의 대향연 쇼쇼쇼 시즌투. 이천이십이 년 일월 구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고양시 일산 쇼킹 스튜디오에서 펼쳐지는 이번 녹화는 최고 엠씨 정소미, 강덕인의 진행으로 인기 가수 강진, 배일호, 서지호, 송난, 문희호, 이혜리, 최석준, 하동진, 김미성, 이부영, 최영철, 박보근, 안소라, 투투걸스, 은정은, 주건기, 김용국, 장수애, 최나은, 신비, 김성호, 박우배, 김지현, 허영미, 한미래, 이민영, 정답, 조성희, 홍기철, 박세음, 성정희, 강정아, 김도연, 유정아, 홍필, 도희, 연동현, 순이와 개구쟁이들, 라진평, 임선희, 박훈, 장훈아, 지덕문, 이희수, 차민상, 민서현, 박금희, 이홍, 문경호, 양세정, 황용, 나해피, 이혜성, 황기화, 상군, 신현, 해울림, 박주용, 이대호, 박미영, 김대부, 한효민, 금자, 장윤환, 이영경, 엄혜원, 양현수, 박광식, 엄앵란, 김미애, 강경민, 금순희, 주현, 김소원, 도규남, 박현정, 정소미, 강덕인의 무대와 국내 최고의 난타 공연단 무등예술단의 무대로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성인가요계의 즐거움을 듬뿍 전해줄 쇼쇼쇼 시즌투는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해 비공개 녹화로 펼쳐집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쇼쇼쇼 엔터테인먼트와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연예인 총협회가 함께합니다.